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레스 내비게이션 업데이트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토레스 내비게이션 이 나침반 요게 작년 10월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숨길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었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별도의 공지가 있진 않았지만 몇 번 더 업데이트가 됐었습니다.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왜냐면 따로 공지를 안 했으니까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고, 카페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저기서 이렇게 들려오는 소식들을 접하셨을 수도 있는데 아마 대부분 토레스 구매하신 분들은 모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고요. 현재까지는 처음이자 마지막인 토레스 내비게이션 공식 업데이트는 2022년 10월 25일 내비게이션 한쪽 공간을 차지하고 있던 나침반 화면을 숨겨서 LCD를 가득 채운 풀화면 내비게이션을 쓸 수 있도록 하는 업데이트였습니다. 온라인으로 업데이트 파일을 다운받고 USB에 복사해서 토레스에 꽂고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방식이었거든요. 토레스 출고받으신 분들의 건의로 쌍용에서 적극 대응한다고 풀화면을 사용하게 업데이트를 해준 건데, 시간은 비록 3개월 정도 걸렸지만 그래도 고객과 소통하는 쌍용이라고 칭찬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 내비 결함 문제가 있던 분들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결함 문제도 좀 해결이 되나 기대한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면 업데이트에 MCU, Main Control Unit, SoC, System on Chip, CCU, Connectivity Control Unit 이 세 가지 업데이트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아, 뭔가 많이 달라졌겠구나 기대감이 컸던 거죠. 그런데 업데이트 받고 풀화면이 돼서 좋은데, 문제는 업데이트를 받고 발생하지 않던 내비게이션 먹통 문제가 발생하시는 분들도 생겼고, 업데이트하고 먹통됐던 게 사라졌다는 분들도 있었던 거 같기는 해요. 일시적인 건지 완전 사라진 건지 제가 직접 추적을 할 수는 없으니까 알 수는 없습니다만, 아무튼 이때 업데이트 이후로 불만들이 좀 많이 폭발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업데이트된 버전 정보는 이 화면과 같습니다. 업데이트를 한 번도 하지 않은 8월에 출고된 제 차의 소프트웨어 정보랑 비교를 해보면 시스템 소프트웨어 버전, MCU 버전, CCU 펌웨어 버전 전반적으로 전부 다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8월과 10월 2개월 차이지만 버전 차이가 꽤 크죠. 전반적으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사용자들에게 공지된 게 없이 10월 25일 이후로 두 번 더 업데이트가 있었거든요. 최초 배포된 업데이트 버전 그리고 그 이후에 배포된 버전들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최초 버전은 배포 파일명 AVNT 업데이트용 zip 파일로 총 5개 파일이 압축되어 있었고요. 이 압축 파일 안에 보면 이렇게 OTA01 해서 업데이트가 2022년 10월 11일, 그리고 CCU ROM 2022년 10월 20일, HU ROM 버전 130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있는데, 특별한 공지 없이 며칠 뒤에 업데이트 파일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파일 버전이 기존 게 10월 11일자 버전이었던 반면에 10월 27일자 버전으로 바뀌었어요. 배포 파일명도 바뀌었습니다. 토레스 AVNT 업데이트 소프트웨어 .zip 이렇게 변경이 됐고, 날짜도 바뀌었죠. 하드웨어 2022년 10월 14일, CCU 10월 20일, 그리고 파일도 하나가 늘었어요. 기존에는 CCUCA 요 파일만 있었는데 CCUCD라는 파일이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버전도 바뀌었고 날짜도 바뀌었고 이렇게 변경이 되고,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CCU0304 버전이라는 이름으로 2022년 11월 1일자로 다시 한번 배포 파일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이때도 물론 따로 공지가 된 건 없고 현재 온라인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업데이트 버전하고 같은 버전이에요. 파일은 그 CCU 파일 CA, CD 요 파일 추가된 상태로 그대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버전이 조금씩 올라가긴 했고, 문제는 고객들이 이런 내용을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얘기를 안 해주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냥 배포된 파일, 압축 파일만 썩 바꿔치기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해놨으니 아무도 모르죠. 알 수가 없지. 저처럼 이 인간은 하는 일이 없나 싶을 정도로 토레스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사람들만 이런 변화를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왜 얘기를 안 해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업데이트 배포 중에 뭔가 자잘한 버그가 더 수정돼서 업데이트를 추가적으로 다시 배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빠르게 대응하는 걸 수도 있죠. 하지만 만약에 첫 업데이트를 받고 나중에 소식을 못 들었으니까 추후에 업데이트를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수정됐는지 고객들에게 공유를 좀 해서 업데이트를 다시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생각해보니까 받으나 안 받으나 별 차이 없는 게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공지를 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거나 하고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2월 6일부터 서비스 센터에서 다시 내비게이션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몰랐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별도의 공지나 연락을 받은 게 없어요.
토레스 카페를 통해서 다른 회원분들이 소식을 공유해줘서 알게 됐거든요. 현재 제 차처럼 업데이트를 한 번도 하지 않은 버전은 이 상태, 그리고 이번 주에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받으신 분들은 버전이 이렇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차이를 아실 거고, 내비게이션 먹통 문제가 있으시다면 업데이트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이 수차례 업데이트가 된 버전이기 때문에 좀 개선 사항이 나타나지 않을까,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긴 합니다. 더 이상 내비게이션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토레스 아잇!